안녕하세요. 어, 글로벌 전산 오픈 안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블록매니아 일 주년 기념하여 글로벌 전산을 에, 이번 주에 오픈하게 되겠죠. 이게 지난주 공지였으니까. 글로벌 전산은 전세계 유저분들이 쉽게 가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중화권 유저도 입출금이 간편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글로벌 전산 변경 내용, 핀 번호 및 이메일 설정 안내, 아이디 패스워드 분실이나 개인정보 변경, 출금 시 핀 번호나 이메일이 필수 항목입니다. 글로벌 전산 오픈 후 최초 로그인 시 핀 번호 및 이메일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등록한 핀 번호는 변경 불가하며 분실하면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따로 잘 기록해 두셔야 합니다. 언어는 영어와 한국어고 회원 정보 관리 업그레이드, 아이디 패스워드 찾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보안 기능 간편화, 핀 번호 도입, 오티피 대신 핀 번호 숫자 여섯 자리로 대체, 아이디 패스워드 찾기, 회원 정보 변경, 출금 신청 간편화, 입금 처리 자동화, 유에스디티로 입금을 전환하여 입금 시한, 입금 시간 제한 없이 이십사 시간 자동화 입금 처리. 예, 테더로 이제 입금을 전환하고요. 예, 이십사 시간 자동화로 입금이 처리가 되며, 예, 조직도 편의성 향상, 회원 가입 후 이십사 시간 이내 매출 미발생 시 회원 정보 자동 삭제로 조직도 관리가 용이하고, 기존에 이제 매출이 안 됐던 아이디는 영구 삭, 영구 정지됩니다. 예. 매출 등록 후 채굴 기간이 만료된 경우 채굴 기간 동안 재구매 없을 시 예, 모든 수당 발생 기능 정지. 로그인 및 출금은 가능합니다.
Good morning.
아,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어디까지 읽었는지 까먹었네. 입금 처리 자동화, 유에스디티로 입금을 전환하여 입금 시, 시간 제한 없이 이십사 시간 자동화 입금 처리. 조직도 편의성 향상, 회원 가입 후 이십사 시간 이내 매출 미발생 시 회원정보 자동 삭제로 조직도 관리 용이. 기존 아이디는 영구 정지됩니다. 매출 등록 후 채굴 기간이 만료된 경우 채굴 기간 동안 재구매 없을 시 모든 수당 발생 기능 정지. 로그인 및 출금은 가능합니다. 회원 정보 관리 강화로 명변이 불가합니다.
직급 유지. 열심히 일하시는 대다수 직급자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직급 유지 조항이 신설되었습니다. 직급 유지 달성 자, 자격 달성 시 해당 월의 직급수당 미지급. 직급 유지 자격 미달성 시 해당 월의 직급수당 미지급. 그러니까 일 스타이신 분들은 소실적 삼천 달러, 이 스타 소실적 만 달러, 삼 스타 소실적 이만 달러, 사 스타 소실적 삼만 달러, 오 스타 소실적 오만 달러가 유지가 돼야 예, 직급이, 예, 직급수당이 지급이 예, 되게 됩니다. 센터 상세 내용은 센터 운영 규정 참고. 개설 조건 투 스타 이상인 직급자가 강의 가능한 규모 이상의 센터 시설을 갖추었을 경우 신청 가능. 신청 후 센터 총괄 책임자의 현장 실사 후 개설 여부 결정. 신청한다고 해서 무조건 센터가 개설되는 것은 아닙니다. 센터 유지, 센터 월매출 만 달러 이상, 센터 취소, 센터 월매출 만 달러 미만. 회사에서 규정한 외에 다른 영업활동이나 불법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에는 <coughs> 취소가 됩니다. <coughs> 그리고 어... <coughs> 블록매니아 <coughs> 일 주년 기념사. 안녕하십니까. 블록매니아 마상용입니다. <coughs> 블록매니아의 일 주년을 맞이하여 저희를 아끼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coughs> 지난 일 년여간의 여정은 많은 도전과 성취로 가득했으며 블록매니아 가족분들의 지속적인 지원이 있었기에 전화가 예, 통화 중이었어가지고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블록매니아 일 주년 기념사. 안녕하세요. 블록매니아 마상용입니다. 블록매니아의 일 주년을 맞이하여 저희를 아끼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일 년여간의 여정은 많은 도전과 성취로 가득했으며 블록매니아 가족분들의 지속적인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블록매니아가 처음 시작했을 때 우리는 삼 세대 블록체인의 선두자가 돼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목표를 실현, 시, 현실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고 그 과정에서 얻은 피드백과 격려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블록매니아는 엑스피어 가치 증대를 최우선으로 하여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블록체인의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일 주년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블록매니아와 함께하는 여정이 더욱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사 년 팔월 일일 마상용 올림. 네, 올림. 네. 어쨌든 그렇고요. 엑스피어 블록체인과 라오스 정부와의 협약식 및 계약 행사. 현지 정부 관계자 오십 명과 본사 임직원 이십 명이 직접 대면한 가운데 공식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현지 시간 열일곱 시, 한국 시간 열아홉 시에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아시아 방송 언론 기자분들이 이십 명 정도 전 세계에 보도되었습니다. 세계 최초 블록체인 기술을 정부와 상용화하는 중대다, 중대한 행사입니다. 행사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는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 오늘 월요일 다섯 시 전까지 입금하시는 분들에게는 삼천 불짜리 신규 재구매 매출 시 엑스피어 코인 삼천 개, 밈코인 천만 개, 천 달러 신규 재구매 에, 매출 시 엑스피어 코인 육백 개, 밈코인 이백만 개 에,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어, 자기 암시 공식을 예, 해야 되겠죠. 자기 암시 공식. 자기 암시 공식. 첫째, 나에게는 뚜렷한 삶의 목표가 있으며 나에게 그것을 달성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이 자리에서 그것을 약속한다. 둘째, 나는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생각들이 언젠간 외부적인 행동으로 표출되어 눈앞의 현실로 나타날 것임을 알고 있다. 따라서 나는 날마다 삼십 분씩 장차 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생각하는 일에 내 생각을 집중시킬 것이며 그럼으로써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의 모습이 뚜렷이 그려지도록 할 것이다. 셋째, 나는 자기 암시의 원칙을 통해 마음속에 내재된 모든 욕망을 달성해줄 표현수단을 찾게 될 것임을 확신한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십 분씩 나 자신에게 자신감을 갖도록 요구할 것이다. 넷째, 나는 내 삶의 주된 목표를 종이에 분명하게 적었으며 그것을 달성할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다섯째, 나는 어떠한 재산이나 지위도 진실과 정의에 기초하지 않으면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성공에 영향을 주지 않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나의 힘과 나를 도와줄 다른 사람들의 힘을 나에게 끌어들임으로써 성공할 것이다. 또한 나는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할 의사가 있으므로 그들에게도 나를 위해 일하도록 설득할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부정적인 태도가 나에게 결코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키움으로써 내 속의 모든 증오와 시기, 부러움, 이기심과 냉소를 없앨 것이다. 나는 이 공식을 따르기로 서명하고 이것을 암기하며 신념 속에서 하루에 한 번씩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읽을 것이다. 그러면 이것은 점점 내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어 나는 자신감 있고 성공적인 사람이 될 것이다. 성공 비결의 육 단계. 제일 단계. 자신이 벌고자 하는 금액을 한 푼도 어김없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주입시켜라. 막연히 돈을 많이 갖고 싶다라는 단순한 소망만으로는 절대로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자신이 원하는 돈의 액수를 정확히 파악하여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 제이 단계. 목표로 하는 돈을 벌기 위해 어떠한 대가를 치르거나 희생도 감내할 수 있는지 확실히 결정한다. 제삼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금액의 돈을 정확히 언제 달성할 것인지 그 구체적인 날짜를 에, 설정한다. 제사 단계. 목표 설정을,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즉시 행동으로 옮긴다. 이때 실천 준비가 여의치 않아도 상관없다. 당장 계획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제오 단계. 자신이 목표로 하는 정확한 금액, 구체적인 목표 달성 날짜, 목표 달성을 위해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희생, 구체적인 실천 계획 등을 간결하고 명확한 글로 정리하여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둔다. 제육 단계. 그 메모를 매일 잠자리에 들기 직전과 아침에 일어난 직후 등 하루에 최소한 두 번 이상 큰 소리로 읽으며 성공 의지를 불태운다. 자신의 꿈이 담긴 메모를 읽으며 자신이 설정한 목표가 이미 달성됐다고 생각해야 함은 물론이고 굳게 확신해야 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위에 육 단계에 기술된 모든 사항을 철저히 이행해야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육 단계의 준수사항이 가장 중요하다. 사실 아직 목표라는 돈도 벌지 못했는데 이미 성취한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주문은 말도 안 된다고 불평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가슴속에 뜨거운 열망이 대두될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블록매니아 화이팅! 나는 기적이다. 나는 사랑이다. 나는 한계가 없다. 나는 사랑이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나는 재력가다. 나는 언제든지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사람이다. 매일매일 매출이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출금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정이가 팔월 달에 이직급을 달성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백두산을 갔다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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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가 믿는 유일한 신이다. 감사합니다.